우리 눈에 잘 띄지 않지만 대한민국 경제에 숨겨진 주역들이 있습니다. 바로 소재 부품 장비, 일명 소부장 기업들입니다. 이들은 우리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핵심 동력입니다. 흔히 강소기업으로 불리는 이들은 특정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추고 글로벌 시장을 무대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소부장 기업은 단순히 하청업체가 아닙니다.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미래 산업의 핵심 부품과 소재를 개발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기술력은 단순한 경쟁력을 넘어 국가 안보와 경제 성장의 핵심 기반이 됩니다. 특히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등 첨단 산업 분야에서 이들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술 자립을 넘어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소부장 기업들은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 속에서도 꾸준한 기술 혁신을 통해 위기를 기회로 바꾸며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부장 기업이 미래 산업에 기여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첫째, 기술 혁신을 가속화합니다. 끊임없는 연구개발 투자를 통해 기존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제품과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이들은 새로운 소재 개발, 공정 효율, 제품 성능 개선 등을 통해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고 산업 전반의 발전을 이끌고 있습니다. 둘째, 산업 생태계를 강화합니다. 탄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상생 협력을 이끌어내며 건강한 산업 생태계를 구축합니다. 소부장 기업은 기술 공유, 공동 연구, 개발 등을 통해 산업 생태계의 경쟁력을 높이고 동반 성장을 실현합니다. 셋째, 일자리 창출에 기여합니다. 고용 유발 효과가 큰 첨단 기술 분야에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며 경제 성장에 기여합니다. 이들은 숙련된 기술 인력을 양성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함으로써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소부장 기업의 성장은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과 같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투자, 그리고 끊임없는 기술 개발 노력을 통해 이들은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숨겨진 강자들이 만들어갈 미래 산업의 비전을 기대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소부장 기업, 그들의 눈부신 도전을 응원합니다. 이들의 활약은 우리 경제의 지속적인 성장과 번영을 위한 든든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